영상이 자꾸 끊겼다 다 하네요. 거의 다 이게 냉이입니다. 냉이. 냉이가 지천에 깔려 있는데 이게 전부 다 냉이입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면서 저 혼자만의 세계를 즐기고 있는 지금 60이라는 게 들꽃 60이 바로 제가 태어난 연도가 60년생이거든요. 이렇게 노년 초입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맞이해 가지고 노년 초입기의 생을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뭐 재밌는 건 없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그냥 이 생활을 같이 공유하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, 조금이라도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라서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앞으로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건 매실나무거든요. 지금 매실 꽃이 막 피고 있네요. 매실꽃입니다. 개화기 조금만 있으면 또 꽃이 피겠네요. 봄은 봄인데 아직 춥습니다. 추운데도 이렇게 나와서 바로 옆에는 산이고요. 바로 전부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. 너무 공기가 좋아서 여러분도 다음에 기회 되시면 놀러 오셔도 괜찮습니다. 여기는. 제가 여기 말고도 논하고 밭이 좀 있어 가지고 거기서 지금 밭도 한 1000평 정도 딴 데 있는데 너무 농사 짓기가 힘들어서 그러면 거기는 잠시 놀려두고 있고요.
계획은 있는데 아직까지는 생각 중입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별 재미는 없지만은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운동하는 게 너무 좋네요. 아침마다 주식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그걸로 또 반찬도 값도 좀 벌고 또 그게 취미생활 비슷하게 좀 이 엔돌핀이 도파민이랄까 그런 게 확 도는 게 또 자극적이라서 또 그런 것도 맛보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하고 있습니다, 주식은. 그것도 길게 뭐 보는 투자가 아니고 아침에 잠시 하는 단타로 많이 벌 때는 뭐 한 10만원, 적게 벌 때는 1, 2만원, 또 이럴 때는 4, 5만원씩 잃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제 일상의 하나라서 또 그것도 소중하고요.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만드는 것도 제 일상의 하나로 끼워 넣고 싶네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아직 너무 서투르고 말도 잘 못하고 목소리도 아직 말도 안, 뭐 많이 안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목소리도 좋지 않고 이런 분들이 보시기에 좀 답답한 면이 많을 건데 그래도 격려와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. 다 이거 치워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가지고 그냥 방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뭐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, 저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신다면 와서 놀러 와 가지고 그냥 뭐 그냥 취미생활로 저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게 있으면 나누셔도 괜찮고요. 여기는 밭이고요. 여기는 축사되어 있는 한 400평 정도 되는 밭입니다.
이 또 전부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 가지고 햇빛이 딱 들어오는 게 해만 뜨면 너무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. 이 울타리도 많이 치놨죠. 고라니가 많아 가지고 이렇게 울타리 쳐놓고 있습니다. 바로 집 옆에 수도가, 옆에 이게 수도가 다 들어오는 데라서 가물면 물도 줄 수 있고 좋습니다. 여기는. 예, 새소리도 들리고, 혹시 들리시는가? 예, 들리시죠? 짹짹짹짹 하죠? 예. 저 새가 날아갑니다. 참새네요. 참새 아니네. 또 봄 되면 이게 다 전부 다, 여기는 트랙터가 못 들어와 가지고 그냥 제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다 일구고 하고 있습니다. 그것 또한 또 제 재미더라고요. 이 바로 옆에 산이고, 이제 운동 조금 더 하다가 들어가서 이때 찍은, 그리고 제가 뭐 영상을 편집한다더니 이런 거는 할 생각도 못하고 그냥 찍은 거 조금씩 올려 보겠습니다. 영상 편집도 할 줄 모르고, 뭐 편집 하면 좋겠지만은 뭐 그렇게 막 일부러 편집해 가지고 막 올리고 막 이런 거는 할 수도 없고 또 할 줄도 모릅니다. 지금 이렇게 이거 하나하나 영상 찍고 올리는 것도 여러 번 해보고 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초보라서. 갈리기 있었는데 이건 다 이제 망가졌네요. 그래서 손으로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좀 추워도 이제 밖에 나와가 있으니까 훨씬 낫네요, 집에보다. 이 상쾌한 기분, 이 상쾌한 공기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답답한 도시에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. 한 번씩 다음에 놀러와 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자기가 혹시 놀러 오시면 조그맣게 뭐 공간도, 밭에 있는 밭 공간도 제가 조금은 제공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상추도 키워보시고 하시면 또 좋을 것 같네요. 상추나 뭐 마늘, 양파 같은 거 조금씩만 심으면 집에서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.
또 뭐 안 되면 와서 심어 놓으신 건 아직 수확할 때 제가 뭐 수확해서 붙여 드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계획은 있습니다. 큰 밭은 아직 제가 힘들어서 그냥 이 트랙터로 그냥 경운한다 그럴까, 여기선 두드린다고 그러거든요. 이렇게 이걸로 그냥 밭을 갈아만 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앞집에 사는 분이 조금 이용하시라고 제가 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냥 저는 여기 축사 쪽 밭에만 사용하고 있고, 너무 좋네요. 시원하게 그냥 이렇게 그냥 얼굴은 안 보이지만은 좀 있으면 얼굴도 다 보여줄 겁니다. 근데 아직은 부끄러워서 얼굴은 <laughs> 공개하기가 좀 그렇고, 뭐 조만간 뭐 이 나이 든 얼굴 뭐 다 그렇지 않습니까? 똑같은데 뭐 나이 들었다고 창피할 것도 없고 그냥 거기에 꾸미지 않는 모습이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나이 들면 나이 들은 대로 주름살이 있으면 주름살이 있는 얼굴, 그게 더 아름답고 좋아 보이지 않겠습니까? 제가 꾸미면 뭐 이제 이 나이에 뭘 꾸미겠습니까? 꾸밀 것도 없고. 자, 전부 다 이 축사 주위에 산이거든요. 뭐 또 산이 있어 가지고 너무너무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도 있고, 뭐 막상 저는 이런 데 살고 있지만은 또 고기 같은 거 또 구워 먹을 수는 있지만은 그렇게 할 뭐 늘 여기 있다 보니까 그게 좋은 게 못 느껴져서 그런지 뭐 여기 야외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다든지 뭐 야외에서 뭘 한다든지 이런 거는 할 엄두를 못 내고 있네요. 전부 다 냉이입니다. 냉이. 이게 냉이입니다. 냉이가 지천이네요. 봄은 봄인가 벌써 꽃도 피었네요. 냉이꽃. 이거는 꽃이 아직 안 피었고, 쑥도 이제 좀 있으면 나겠네요. 저 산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산으로. 쑥이 폈는지.
거기 어머니 묘지도 있거든요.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여기가 저희 축사로 연결된 도로고요. 교통은 좋습니다. 여기가 도로도 잘 돼 있고, 뭐 요즘 시골 전부 다 잘 돼 있지만은, 이렇게 바로 옆에 여기 산에 어머니 묘터가 있고, 조금만 올라가면 있습니다. 쑥 났는지도 한번 보고요. 벌써 쑥 뜯는 아줌마들이 있기는 있더라고요. 저 언덕 같은데. 여기가 여름이 되면 이거 보이시죠? 이게 뭐야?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이게 뭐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많습니다. 이게 다 뭐 봄만 되면 봄에 많이 피죠. 이게 뭐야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 안 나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, 이 쑥도 이제 따뜻한 곳에는 막 피어오르네요. 보이시죠? 쑥 많네요. 쑥 많습니다. 그래서 날은 아직 추워도 이제 봄이라고 이제 쑥이 많이 올라오네요. 바로 축사 옆이 산이라서 이 틈만 나면 어머니 산소에 가고 있습니다. 저희도 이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지만은 그래도 어머니 생각하면 늘 가슴이 아프네요. 이 들꽃이 피어나네요. 고생하시만 하시다가 돌아가신 거 생각하면 늘 죄송하고 가슴이 아픕니다. 아버지는 남겨두고 일찍 가신 게 또 원망스럽기도 하고요. 아버지 혼자 외로워하시게 저렇게 사시는 거 보면 공기 좋습니다. 이런 거는 또 무슨 난인가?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여기 제가 봄 되면 참나물 많이 뜯으러 오는 밤나무 숲입니다. 예. 다 돼갑니다. 가까이 있습니다. 어머니 묘지도 소박하게 그냥 저희 여기 산 중턱에 길쭉한 조그만 땅이 있거든요. 그것도 옛날에 사놓은 건데 이게 어머니 묘터가 되네요. 뭐 저희들 묘터도 되겠지만은 저희 형제들, 가족들, 대대손손이 뭐 다 여기에 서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뭐 묘터가 좋고 양지 바른 곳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저희 가족이 나중에 다 모을 수 있는 곳이라서 그런 딱 있다는 게 좋네요. 여기 조그만 낮은 산 정상이에요. 여기에 쭉 길쭉하게 보이는 여기가 저희 땅입니다. 저 끝까지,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, 저 끝까지 저희 땅입니다. 이 길쭉한 게 여기가 저희 어머니 산소입니다. 가족들이 다 와가지고 이제 한 1년 조금 넘으셨거든요. 다 꽃도 꼽아놓고 그렇게 갔네요. 자, 예, 여기입니다. 있다. 뭐 보잘것없지만은 제가 만드는 이런 묘터입니다. 이것도 제가 직접 이게 비석만 사고 해가지고 제가 만들었습니다. 요즘 다 간단하게 하는 그런 추세라서 뭐 돌아가시고 난 뒤에 화려하면 뭐합니까? 살아계실 때 잘하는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? 돌아가시고 난 뒤에 휘황찬란하게 그게 뭔 소양이 있겠습니까? 어머니 묻힌, 제가 직접 밑에 유골도 같이 묻어놓고 제가 만드는 이런 묘터입니다. 예. 뭐 소박하니 괜찮지요. 예. 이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또 여기 새빛이 쫙 들어오네요. 운동 코스입니다. 제 운동 코스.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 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, 이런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. 이런 시골에 산다는 게 제가 아직 많이 안 아파와서 모르겠지만은 너무 즐겁고요. 인간한테 부닥끼면서 산다는 게 또한 행복이겠지만은 저는 그걸 별로 좋아하는 성격은 아니라서 이렇게 시골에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주 가깝습니다. 저희 축사에서 바로 옆 산이거든요. 그리고 높지도 않고 또 운동할 때마다 뭐 늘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뭐 볼 때는 없지만은 그래도 보시고 간접이나마 대리만족이라 하죠. 그것만으로도 좋은 공기, 이 상쾌한 공기 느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. 뭐 저희는 소박하게 묘소를 꾸며드렸지만 저기는 저쪽은 참 널따란하게 보기 좋게 꾸며놨죠. 뭐 저것도 다 개인적으로 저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는 뭐 다 괜찮죠. 이렇게 해도 괜찮고 저렇게 해도 괜찮고 다 자기 멋에 사는 거니까. <clears throat> 화려하다고 욕할 필요는 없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또 소박하게 하는 거고.
여기가 조금 미끄러운 구간입니다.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갈 때는 좀 조심해야겠죠. 내려왔습니다. 요 밑에 동네는 저희 아버지가 거주하고 계시고, 아버지 연세가 지금 94신데도 아직도 건강하십니다. 저희가 반찬만 갖다 드리고 아버지가 직접 밥은 밥솥에 해 드시고, 저희가 반찬 갖다 드리면 아직도 아버지가 직접 하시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간섭받는 걸 싫어하십니다. 그래서 반찬만 해드리고 아버지 혼자서 전부 다 모든 걸 94신데도 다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제일 또 편하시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여기서 하시니까는 그렇게 여생을 보내는 것 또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꼭 요양원, 요양병원 들어가는 것보다는 자기가 하실 수 있는 데까지는 혼자 계시면서 저렇게 하시는 게, 사시는 게 제일 행복 아니겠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누가 돌봄이 필요할 때 돌보면 되는 거지 억지로 돌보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본인이 싫다고 하시는데 억지로 돌봐주는 거는 저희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버지 혼자 편하게 지내시고 지금 잘 지내고 계십니다. 이렇게 운동 겸 따뜻한 햇빛을 쬐니까 좀 추워도 기분 좋아지네요. 일하고 싶어지네요. 갑자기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좀 집에서 나왔을 때는 춥게 느껴졌는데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적응이 좀 되는지 이제 일이 갑자기 하고 싶어지네요. 일 좀 하고 갈까요? 그냥 이제 여기서 동영상은 마치고 영상은 끝내고 간단하게 제가 늘 활동하는 공간을 좀 보여드렸습니다.
아니, 너무 지저분하고 하지만은 지저분하면 지저분한 대로 살면 되고 뭐 꼭 깨끗해야 돼, 마음이 편하고 뭐 그런 제가 타입은 아니라서 그냥 지저분하면 지저분한 대로 그냥 삽니다. 이게 땅이 어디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보이는 부분이 좀 지저분하다고 해서 뭐 사는데 지장은 없으니까요. 뭐 집은 좀 깨끗하게 해야 되지만은 여기는 제가 뭐 깨끗이 해가지고 이걸 굳이 팔아야 팔고 뭐 어쩌고 뭐 돈을 받고 팔고 비싸게 받고 뭐 이런 욕심이 없었는지 그냥 이렇게 그냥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동영상은 그만 하고 또 내일 또 뭐 찍을 거 있으면 또 찍겠습니다. 뭐 부지런히 처음은 해야죠. 그래야 여러분들이 구독도 많이 눌러 주실 거고, 차근차근히 뭐 바쁠 건 없으니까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은 하겠고, 하지만은 뭐 없으면 또 어쩔 수 없고, 그냥 꾸준히 하겠습니다. 천천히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 또 내일 또 뵐게요. 예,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